뭔 선심 써주듯이 그러더라고.
잘하셨어요.
열이 올라서 부었었나?
경석. 손 the guest의 다섯 주인공분들 모셨습니다.
윤화평 역의 김동욱,
최윤 역의 김재욱,
강기령 역의 정은채,
육광역의 이원종,
고봉상 역의 박호산입니다.
요걸 보시면서 저희가 좀 이야기를 좀 자세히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프닝도 되게 미국 드라마 같은
탱화라고 하죠, 탱화. 솔직솔직.
저 아역 너무 잘했어요.
네.
저 장면을 텔레비 보면은 경찰이라 그러면서 신분증 보여주고 막 그러던데 경찰 맞아요? 아웃사이더. 네,
그냥 무슨 영화
네.
집에서 불 끄고 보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.
무서우라고 밤 11시에 하잖아요.
그러니까.
이거 잘 찍었다. 오. 이거 직접 봤어요?
진짜?
어우, 저 소리.
어, 시퍼래.
<laughs> 보시는 분들이 이 예고편만 봐도 궁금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마음이 계속 들더라고요. 저도 보면서, 왜냐면 찍은 저 입장에서도 보고 싶다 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는데 안 보고는 못 되길 것 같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눈을 못 떼고 계속 보게 되는 약간 그런 집중도가 생기는 것 같아요.
네. 자신감!
저는 너무 무서워요. 무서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저만 보세요.
진짜 막 악령 부르는 씬이나 뭐 그런 빙의되는 씬이나 이런 걸 할 땐 진짜 막 빙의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, 보통.
저도 막 경을 읽다가 느낌이 이렇게 쑥 올라올 때가 있어요. 나 이러다가 기절하는 거 아니야? 넘어가는 거 아니야? 막 피치를 올릴 때는 가끔 그런 때도 있는데.
이원종 선배님은 그렇게 악령이 씌이다가도 걔랑 싸워서 이길 것 같아요. 이겨, 100% 이겨. 자다가도 막 그 장면이 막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렇고.
집에 가서 그 장면을 왜 생각해요?
생각이 나지 않아요?
씻으면서 바로 다 같이 씻어요.
아, 씻어 내리는구나. 엄청난 액션으로 와이어도 탄다고 제가 들었어요. 오늘 그래서 약간 그거에 발맞추어 가죽 바지. 내장가요?
네, 그쪽에서는 훨씬 편하게 하고.
아, 편하게. 예. 아니,
오랜만에.
정신 차려보니까 공중에 이렇게 떠 있더라고요.
처녀 요원 같았어.
어디요? 한참을 떠 있더라.
그래요. 어머, 세상에.
소리도 되게 그 멋있는 소리를 내요. 액션을 할 때.
아, 이런 거?
오.
아, 그냥 나오더라고.
본능적으로, 예, 본능적으로 약간 샤라포바 같은 느낌으로
이렇게 힘이 세니까 몸에.
아, 테니스 할 때처럼.
동욱이랑 저는 그거 볼 때마다
엄청난 액션을 거의 뭐
폭력 형사. 네.
저는 눈도 잘 못 마주쳐요.
프로레슬러
눈 깔아야 돼.
진짜로? 완전 깨갱이네요, 진짜.
깨갱.
이 액션씬에 이제 아무래도 우리 강일홍 형사가 있다면 또 이제 뜀박질에는 아무래도 이제 윤화평이 있지 않을까.
여기저기 쫓아다니는 역할이라
선배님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따라잡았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
두 테이크 가니까 다리가 풀리셔가지고 막 뛰는데 이게 막 지치지 않고 막 가셔야 돼요. 저는 막 힘들게 쫓아가야 되는데 되게 힘들게 도망가시고
예. 네. 예.
지치지 않고 쫓아요.
너무 지치지 않고 쫓아가니까 아, 이걸 뒤에서 속도 조절을 하면서 이제
<laughs>
아니, 뭐 100m 기록이.
12초요.
그 선수급이야.
네, 저 중학교 때에서 대표를 되게 엉성한 대회였어요.
아, 정말 빨라요. 정말 빨라요.
그래도 거기서 어쨌든 1등.
아니요.
4등. <laughs> 예, 예. 이 사제 역할에 조금 더 빙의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진짜로 막 꿈에서도 나타날 것 같고 그러던데.
그 꿈엔 안 나오던데. <laughs> 그러니까 집중할 때는 신에 정확하게 집중을 하는데 컷하면은 오히려 더 현장에서도 더 좀 실없는 소리도 조금 더 하려고 하고.
그래요? 더 유쾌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.
예, 지금까지는 어떻게 잘 헤쳐왔는데 또 지금부터가 좀 걱정이에요.
네. 한번 현장으로 저 좀 불러주세요. 예, 신명나게 해드릴게요.
괜찮으시겠어요?
예, 예, 예. 그럼요. 제 신명나게 한번 해드릴게요. 예. 지금 굉장히 댄디하시지만 좀 뭐 한복 같은 것도 입고 하겠죠?
제가 막 굿을 하고 있는데 급하게 연락 와가지고 형 어디 가봐야 돼.
어어.
굿하다가 말고 막 뛰어가는 게 있어요.
새하얀
펄럭이면서 너무 너무 멋있어.
어머.
아이씨, 큰일이야. 이게 병원에서 굿을 할 수도 없고. 여기는 우리들 다 사자는 없어요.
예. 예.
저도 대기사.
그럼요.
그럼
<laughs> 부당이니까. 예. 아유, 우리 박구선 배우님이 이렇게 재밌는 분인 줄 몰랐네. 예.
아,
만약에 진짜 기령 같은 후배가 있다면 어떨까요?
좋죠. 싸움 잘하지. 이제 저희 배역상으로는 제가 선배인데 나오는 거 보면은 반대의 느낌이에요.
예. <laughs> 안 돼.
제 후배 같은 느낌.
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.
본방사수를 꼭 해야 하는 이유를 저희가 오자 토크라고 하죠. 꿀잼 보장 각.
네.
네, 손 the guest.
손 the guest 안보면후회.
그런 게 금방금방 되는구나.
예.
수목 11시.
9월 12일.
야!
막상 어려운 게 없어.
나 쳐다보지 마.
그래.
OCN 대박.
우와! 좋아, 좋아. 정은채 씨 마지막 마무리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그거예요, 은채야. 정은채 형사.
괜찮네.
아니지.
좋은 걸 하겠다는 얘기죠. 예.
아니 뭐 맞아.
얘기 안 했지? 그래, 그러면은.
뭔 선심 써주듯이.
손 the guest OCN 수목.
재미있을 거라고 자부합니다.
그 작품 봤어? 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흥미로운 작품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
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작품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확신하고요. OCN 수목.
손 the guest.
그거 또 하는 거예요? 끝났어 아까.
5인 5색. 눈 돌아가는 거 봤지?
눈 머리 돌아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났다고. 네.
부탁드립니다.